Hi 친구들 안녕, 인우예요. 오늘은 인우 깜찍이가 뭘 할 거냐면 케이스를 해볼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Go go! 잠깐만요. 알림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지금 제가 온 곳은 제 방입니다. 요즘 저희 집이 엄청 인기가 많이 들어서 저희 집을 소개시켜드려요. 잠깐만요. 춤 볼게요. 인우 깜찍. <coughs> 인우 깜찍이가 춤을 출까. 나는 숭어에 화천 둥거는 거 네네 으스 으스 나밖에 더두두 너 내니는 없어 그나는 없는. 춤은 다 췄고요. 이거 누가 그린지 알죠? 저가 그렸죠. 저죠. 인우 깜찍이가 그렸어요. 봐봐요. 이건 가위고요. 가위 두 명이 친구예요. 친구. 친구고 고에도 있고 보라색 얘는 엄마고요. 엄마 애기예요. 애기. 얘는 불가사리 두 명 있고요. 위에도 불가사리. 여긴 물고기. 이건 해초, 해초, 해초. 이건 해초고요. 이것도 해초예요. 물방울은 여기 이정이 돌아다니고 있어요. 이거는 문어고요. 이건 물고기. 그리고 또 여기 오징어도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 저 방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? 짠! 저 방 어떻게 있는지. 저 방이 어떻게 있는지 궁금하죠? 잠시만요. 자, 잠시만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그러면 저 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려줄게요. 이거는 봐봐요. 어때요? 대박이죠? 저가 또 일어나서 빛도 피고 아무거나 나오면 하는데요. 저 피아노 한 거 궁금하지 않으시나요? 피아노를 가르쳐줘. 들어봐요. 자. 아, 이렇게 지금.
제가 노래 부르는데 자, 제가 노래 부르는데 한 거예요. 시작. 나비야, 나비야, 이나 오너라, 하얀 나비, 흰 나비, 춤을 추다 오더라. 어때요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어때요? 잘한다고요? 봐봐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친구들의 생일 축하합니다. 어때요? 콩콩 콩순이 콩콩콩 난데 난데 문도 콩콩콩 12시가 되면은 끝나. 어때요, 저거? 저거 만든 노래요? 큰 집에 누가 있을까? 채선아 몸집이 큰 아빠, 은은 정재현은 우리 엄마, 예쁘고 착하고 요리도 자주. 한 명은 인우야 인우야 최인우이죠. 저는 최인우 최인우 딸이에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때요? 시크이 칭칭칭 주주 칭칭칭 칭칭칭 봄봄봄 두근두근이에 들려줘요. 해가 봄이 오는 소리 소리가 들려 시클 플라워, 칭칭침, 보고 또 보고 싶은 모에 모에. 소리가 들려 시클 플라워, 칭칭침, 보고 또 보고 싶은 모에 바, 듣고 또 듣고 싶은 모에 모에. 다음 시간 만나요.